어떻게 알아? 맞아요. 끝난 날이었나? 다음 날이었나? 성훈이랑 희승이 형이랑 범규 형이랑 넷이 운동했어요. 범규 형이랑 희승이 형 붙어서 하고 저랑 성훈이랑 이렇게 했는데 성훈이 너무 알려주는 대로 너무 잘해갖고 완전 뿌듯한 거 있죠. 너무 맛있게 잘 먹는 걸 보고 너무 뿌듯했어요. 역시 태능이는 달라. 아, 성훈이가 얘기했어요. 생각보다 빨리 친해졌어요. 이거를 하기 전에, 같이 연습을 하기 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저희랑 일하던 엔지니어분이 이제 그쪽에서 일을 하던데 이제 다들 소심하지만 성훈이가 유독 소심하다는 얘기를 듣고 아, 내가 먼저 다가가야겠구나 해서 카톡을 했는데 되게 빨리 답장이 와갖고 잘 친해진 것 같아요.
뭐 범규 형도 친하고 태현이도 친하고. 근데 운동하면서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어제도 같이, 아, 그제도 같이 하지 않았어요? 운동.
태현이랑 범규 형이랑 희승 형이랑.
음.
둘이 동갑인가?
네.
왜 말 안 해? 아직 어렵대요.
편할 때 나와.
네, 하고 시작하는 거야.